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스포티지의 삼십 주년 에디션, 어, 현대기아차 중에서는 굉장히 짬밥을 많이 먹은 그런 스포티지인데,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월드컵 에디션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에디션만의 맛을 상당히 많이 우려낸, 물론 그렇다 해서 뭐 몇몇 수입 차량들에 비해서 정말 에디션 맛이 팍팍 나는 일부 수입차들과 다르게 기아차라서 약간 보수적으로 적용이 되긴 했지만 특수 에디션이 나왔다. 이 친구의 기본 차값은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기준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삼천육백육십만 원 정도고요. 이제 이 삼십 주년은 시그니처 그래비티를 바탕으로 약 이십칠만 원가량이 비싸지면서 에디션 내외장재가 약간 적용되었다. 그리고 시그니처 그래비티 자체가 요 시그니처를 베이스로 마찬가지로 뭐 범퍼나 기타 가니쉬 그런 것들을 바꾼 등급인데, 시그니처 그래비티랑 시그니처는 약 백삼십만 원가량 차이. 그런데 시그니처 그래비티가 요 시그니처 등급에서 세금 포함 약 팔십사만 원 상당의 스타일을 기본 베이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티지에서 스타일 선택률이 굉장히 높은 걸 생각했을 땐 시그니처랑 시그니처 그래비티랑 한 사십 몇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 수건도둑님, 사십 몇만 원 차이면 차이가 없진 않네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특수 디자인 등급은 중고가에도 웬만큼 반영이 된다. 시그니처 등급에서 스타일을 선택한 차량과 처음에 오십만 원 차이가 났어. 그런데 그래비티는 외형이 좀 더 특수해. 그럼 나중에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요 그래비티를 선호하시기 때문에 그때 가서 시그니처랑 시그니처 그래비티랑 차값이 동일해버리면 당연히 그래비티 쪽으로 몰리기 때문에 그래비티가 조금 더 비싸다. 요거는 지금 중고차 값을 봐도 거의 보존이 되는 정도. 그런데 또 였다가 삼십 주년 에디션, 이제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십칠만 원가량 올랐는데 제 경험상 요 정도 값은 거의 다 보전이 된다. 보증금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물론 이제 스포티지가 내년쯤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지만 지금 당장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러한 에디션 차량도 충분히 괜찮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뭐 가성비 에스유브이에서 무슨 최고 등급을 선택해 저렴하게 사지, 이 돈이면 뭐 쏘렌토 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쏘렌토는 좀 부담스럽고 셀토스는 좀 작아, 그냥 전체적으로 무난한 차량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스포티지를 고르니까 뭐 이 돈이면 뭐 산다, 저 돈이면 뭐 산다, 이런 건 약간 지양해 주시면 되고요. 아무튼 가솔린 터보 일 점 육 기준으로 삼십 주년 에디션은 약 삼천육백육십만 원, 이는 시그니처보다 약 백오십만 원가량 비싼 그 정도의 값이고, 시그니처에서 대부분 스타일을 다 선택하시기 때문에 실가격 차이는 약 칠십만 원가량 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가격 차이는 하이브리드 모델이나 디젤 모델에도 적용이 되니까 비슷하게 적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제 뭐가 바뀌었을지 한번 간략히만 알아보죠. 이제 이 범퍼 형상은 기본적으로 그래비티와 동일한데 전체적으로 차량에 블랙 패키지가 적용되었다. 요 디자인이 그래비티 디자인인데 요렇게 무광 크롬이 적용된 친구에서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면서 후면부는 모르겠는데 전면부는 여기 피피에프 안 싸면 나중에 swirl이 굉장히 잘 보일 것 같은 그런 안타까움이 있긴 하지만, 차량을 출고하고 나서 이런 크롬 부분을 없애려고 wrapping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삼십 주년 패키지는 그게 기본으로 적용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기타 뭐 가니쉬나 모양 자체는 거의 똑같기 때문에 그래비티를 출고하신 분들도 껍데기는 에디션으로 바꿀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휠 디자인은 요게 시그니처, 이게 그래비티, 요게 삼십 주년 에디션, 그러니까 기존 그래비티 휠에서 블랙 도장만 들어갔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역시 기존 그래비티 오너가 한 삼십만 원대 휠 도색을 하면 삼십 주년으로 바꿀 수 있다. 요거는 뭐 기존에 타시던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만약에 내가 약간 밑등급이라서 요런 불쌍한 휠을 끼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뭐 현대모비스에서 휠을 사다가 그렇게 바꿔도 되고요. 그리고 인테리어는 블랙 혹은 녹색 요렇게 두 가지 중 선택할 수 있는데, 요즘에 뭐 토레스나 니로 아무튼 좀 유행을 타는 그런 녹색인데 블랙보다 적당히 색감도 있고 때도 별로 안 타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하지만 요 친구의 핵심은 이렇게 삼십 주년 전용 로고가 딱 박혀있고 부분 부분 스웨이드 적용, 또한 전용 퀼팅 디자인, 엠보싱이 들어가면서 약간 포인트를 줬다. 뭔가 좀 디자인이 요란하긴 한데 어쨌든 에디션 느낌은 확확 줬다. 그 정도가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에디션의 기본 차값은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삼천육백육십만 원. 이제 이 친구에서 선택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을 간략히만 알아보죠. 첫 번째는 삼십만 원 상당의 Shadow Matte Gray, 그러니까 기존의 wrapping으로 되던 그런 무광 쥐색 있잖아요. Satin gray 그런 느낌인데 뭐 겉보기에는 굉장히 예쁘긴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 사고가 나서 재도색을 했을 때 요런 무광은 색깔을 절대 맞출 수가 없다. 뭐 여러분들이 정말 진상짓을 하거나 아니면 뭐 돈을 곱절로 줘서 정말 조색을 여러 번 한 후 계속 맞춘다면 뭐 가능할 수도 있지만 통상적으로 이런 무광 컬러는 재도색이 들어갔을 때 색깔이 절대 안 맞는다. 그거는 큰 단점이고요. 익스테리어 컬러는 화이트, 그레이, 쥐색, 블루, 블랙, jungle wood green 요렇게 있는데 요거는 그냥 백 퍼센트 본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백만 원 상당의 사륜구동으로 전자식이기 때문에 노면 상태에 따라서 지가 알아서 좀 구동력을 분배해주는 그런 똑똑이가 들어가는데, 뭐 내가 험로 주파를 위해서 사륜구동이 필요해, 눈길에서 막 다른 차들에게 그런 우월감을 받기 위해서 사륜구동을 선택해야 돼 이런 느낌보단 특정 노면에서 조금 더 좋은 안정성 그런 것들을 원하셨을 때 선택하면 되는데, 뭐 도심형 에스유브이에서 사륜구동이 무슨 필요야 생각이 드신다면 그냥 패스하셔도 되고, 나는 사륜구동을 좋아해 했을 땐 선택하셔도 뭐 잔가 보장은 어느 정도 되니까 그거는 상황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육십구만 원 상당의 모니터링 팩으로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차량 주변을 삼백육십 도로 보여주는 서라운드 모니터, 이 서라운드 모니터를 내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는 remote view, 후측방 모니터 요렇게 들어가는데, 야 저도 이번에 후측방 모니터가 들어간 차량을 타보니까 이게 은근 괜찮다. 뭐 내가 주행할 때뿐만 아니라 평행 주차할 때도 깜빡이를 이렇게 딱 키면 그 옆에 연석이랑 닿는지 안 닿는지 그런 것들을 대충 보여줘서 나름대로 쓸만했고요. 서라운드 모니터는 뭐 요즘에 정말 인기인 그런 옵션인데 옵션 값이 육십구만 원에 서라운드 모니터랑 뭐 기타 안전 옵션, 이 옵션은 나중에 되팔 때도 확실하게 보장을 받는 친구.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서라운드 모니터를 찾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가 쓸 때도 뭐 골목길이나 정말 좁은 주차장 그런 데서도 편하고 나중에 팔 때도 요 가격 반 이상은 무조건 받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은 오십구만 원 상당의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로, 왜 여기 낑겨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도어 손잡이도 크롬, 그리고 기존 여섯 개의 일반 스피커가 두 개 늘어난 여덟 개의 크렐 사운드로 바뀌는데 뭐 내가 이거 안 들어봤어, 크렐이 들어간 스포티지를 타보지 않았어 했을 때는 뭐 대단한 차이가 있진 않지만 크렐이 들어간 차를 타다가 크렐이 안 들어간 차를 타 했을 땐 역체감이 어느 정도 있다. 물론 뭐 모하비처럼 열다섯 개씩 이렇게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체감이 분명히 있다. 그리고 차량 실내로 가상 배기음을 들려주는 Active Engine Sound, 뭐 차량 실내로만 들리는 소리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친구는 정말 취향을 타는 옵션이기 때문에 본인의 가치관에 맞춰서 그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백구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로, 역시나 뭐 모하비처럼 일렬에 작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차량 천장에 좀 통짜로 들어가는 그런 왕따시만한 선루프인데 정말 많은 단점, 정말 많은 장점, 하지만 결국에 이 역시 본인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은 육십구만 원 상당의 빌트인 캠으로 순정 블랙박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투가 아닌 원이기 때문에 음성 녹화도 안되고 화질도 굉장히 메롱이다. 뭐 보조 배터리랑 후석의 승객이나 짐을 두고 내릴 때 경고해주는, 뭐 짐이 딱히 없어도 경고를 해주는 그런 친구가 들어가는데 이 친구는 제가 정말 도시락을 싸들고 가서 말리고 싶은 옵션, 이 옵션 선택하고 후회하지 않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는 약간 베타 테스터 정도의 느낌, 빌트인 캠 한 오 정도 가면 그땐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최종 차값을 알아보자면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이륜구동 기준 삼십 주년 에디션 기본 차값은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삼천육백육십만 원, 여기에 Snow White Pearl, 모니터링 팩 이렇게 두 가지를 추가한다면 최종 차값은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삼천칠백사십만 원 요 정도가 나오고요. 요즘 뭐 아반떼도 이천팔백, 코나도 뭐 사천만 원 전후 그런 차값을 생각하면 이 차의 옵션을 생각했을 때 그렇게까지 비싼 차값은 아니다. 출시한 지 그래도 거의 삼 년이 됐기 때문에 아마 페이스리프트 되면 지금보다 못해도 한 이백만 원 이상 더 비싸진다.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오늘 할부금은 요 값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초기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삼천사백구십사만 원을 전액 할부 시 현대기아의 평균금리 오 퍼센트대 기준 삼십육 개월에 약 백오만 원, 육십 개월에 육십칠만 원, 선납금을 천만 원 정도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오십이만 원, 삼십육 개월에 팔십삼만 원, 선납금을 천오백만 원 정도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육십팔만 원, 육십 개월에 사십삼만 원, 선납금을 이천만 원 정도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삼십삼만 원, 삼십육 개월에 오십이만 원, 이십사 개월에 칠십칠만 원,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